안녕하세요, 비만다입니다. 오늘은 솔직히 요즘 영상 찍을 게 없어가지고 오늘은 NOVA 코인샵으로 최대한 이득을 보는 방법 여러분들께 말씀드리려고 합니다. 출발 한번 해보도록 할까요? 일단 첫 번째 방법입니다. 어, 다른 유튜버 분들도 많이 영상, 이 영상을 찍으면서 코인샵 영상을 찍으면서 설명해 주셨는데요. 일단 첫 번째로는 여러분들 다들 알듯이 마북 교환받아서 파는 겁니다. 네, 이거는 뭐 거의 모든 분이 알 것 같아서 어, 빠르게 넘기도록 하겠습니다. 그 다음 몬스터파크 리본 무료 이용권입니다. 이거를 네, 이제 다섯 캐릭을 돌려서 하나씩 사서 옮기면은 하루에 일곱 번, 어, 최대 사용 가능한 횟수를 다 채울 수 있고요. 어, 생각보다 템을 많이 주고 또 일요일날은 거의 필수기 때문에 해주시는 게 무조건 좋습니다. 그 다음 캐릭터 슬롯 증가 쿠폰. 이거는 캐릭터마다 이백 개를 먹어놓고 혹은, 어, 백사십 개를 먹어놓고 할인되는 날에 사놓으면 네, 거의 뭐 다, 다 열 수 있다고 보죠. 그 다음 데미지 스킨, 뭐 이거는, 어, 여러분들이 하고 싶으시면 하, 하면 되고요. 그 다음에 이겁니다. 파워 엘릭서 백 개 교환권. 이게 하루에 다섯 번 할 수 있는데 여러분 파워 엘릭서도 하나에 이천오백 원이에요. 생각보다 비싸죠. 그렇기 때문에, 어, 교환 가능한 파워 엘릭서를 쓰셔도 좋지만 이렇게 교환 불가인 파워 엘릭서를 하루에 다섯 개니까 뭐 꾸준히 사서 한 육천 개 정도 가지고 계시면은 다음 코인샵까지는 거의, 거의 다 못 쓰지 않을까 싶은데요. 그래서 이것도 많이 추천드립니다. 생각보다 돈을 많이 아낄 수 있어요. 그 다음에 이번에 제가 거의 주, 요점으로 생각하는 것은 몬스터 라이프입니다. 이거를 백사십 개, 백사십 개, 뭐죠? 칠이 사십, 네. 칠이 십사, 네. 이거 일곱 개 사고, 이거 일곱 개를 사면 여러분, 뭐, 솔직히 거의 자기가 원하는 몬스터들은 다 뽑을 수 있을 것 같아요. 왜냐면, 이걸 캐릭터를 다 돌리면은 굉장히 많거든요. 그리고 일요일날 할인을 받아서 이거 두 개를 일곱 개씩 다 사면 백구십육 개입니다. 그 다음 코어 gemstone, 뭐 이거는 말 안 해도 다들 아시겠죠? 이게 칠월 십삼일날 재입고 예정이기 때문에 <clears throat> 일단은, 일단 사두세요. 할인을 안 해도 사두시면 됩니다. 저는 열 개를 이미 샀고요. 이미 사서 했고요. 그 다음입니다. 어, 뭐, 영환불, 강환불은 말을 안 해도 여러분들이 아시겠죠? 뭐, 당연히 아실 거라 생각합니다. 이거는 뭐, 추업을 바꾸는데 쓰이고요.
어, 대리작을 하셔도 돈벌이에 유용합니다. 네. 그 다음 에픽 잠재. 이거는 뭐 매그너스 견장, 뭐 실버 블라썸 링 이런데 발라서 육 퍼센트만 띄워도 지금 뭐 부자분들이 많아가지고 그게 잘 팔리거든요. 못해도 천삼백만 원에서 천오백만 원, 엘리시움 기준으로 그 정도 합니다. 그 다음에 스페셜 명예훈장. 이번에 또, 어, 오십 퍼센트 절감 이벤트가 있죠. 어빌리티. 그렇기 때문에 이것도 많이 사두시면 좋고요. 금빛 각인의 인장. 제가 나중에 돈 버는 영상에서 말씀을 드릴 텐데, 이걸로, <clears throat> 이걸로 나중에 뭐 열어가지고 구 퍼센트를 띄우면은 삼천만 원, 오천만 원 가량 벌리는 벨트가 있어요. 그렇기 때문에 금빛 각인의 인장 굉장히 좋습니다. 그 다음 놀라운 긍정 혼돈 주문서 육십 퍼센트. 이거는 뭐 말 안 해도 여러분도 알지 않습니까? 뭐 실버 블라썸에 발라가지고, 어, 공육, 힘 육, 아, 이렇게 붙으면 정말 비싸거든요. 그렇기 때문에 어, 이것도 굉장히 이득을 많이 볼 수 있는 아이템입니다. 장신구. 어, 일단 저는 코스모스 링 만들고 있어요. 지금 코스모스 링 현재 십오 강이고요. 지금 월요일까지 해가지고 오늘 할 수 있는 거 다 했습니다. 다 했기 때문에 십오 성, 십오 강이고요. 저는 이거를 풀작을 하고 이것도 하루에 다섯 개씩 사서 할 생각입니다. 네. 여러분 이렇게 이벤트 링도 많고 이렇게 돈 벌 수 있는 수단 많고 자기의 스펙업을 올릴 수 있는 수단도 많은데, 어, 코인샵 꼭, 꼭 제발 꼭, 어, 알피지 게임의 꽃 이벤트 잘 이용해서 스펙업과 메소벌이를 하셨으면 좋겠습니다. 그리고 항상 행복하시고 제 유튜브 봐주시는 분들 정말 감사드립니다. 다음 영상에서 또 찾아뵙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